집에서 누군가 한 명은 해줘야지 그 집안에 소비 생활이 빵 뚫려. 어, 막힌 혈이 뚫린다고. 아, 진짜야. 뭐 약장수 이런 게 아니라 현실을 얘기하는 건데, 아무도 학교에서 초등학교, 중학교, 대학교, 고등학교, 뭐 대학원, 박사까지 해봐라 이런 거 알려주나? 절대 안 알려줘. 어, 왠진 몰라. 과소비 떵떵대고 살고 싶다. 반드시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유나으리 이동익입니다. 성시경 막걸리 리뷰와 최신 소비 트렌드 수싸움에 이어서 어, 이게 빌드업이고 진짜 제가 얘기하고 싶은 게 뭐냐? 시발비용, 말 그대로 이제 막 과소비를 하고 싶은 여러분을 위한 정말 학교에서 가르쳐주지 않는 꿀팁. 도대체 어떻게 하면 내가 사고 싶은 거 뻥, 진짜 떵떵대고 살 수 있나? 어, 정말 개꿀팁인데 알고 보면 별거 없어요. 답을, 답부터 알려드릴게요. 개인 소득자 맞나요? 어, 개인 사업자 카드 발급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즉 개인 사업자를 등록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렇게 하지 않고서는 절대 소비 생활에 신세계가 열리지 않아. 어, 무슨 얘기냐? 더 정확하게 얘기하면 월급쟁이로만 평생 살아서는 절대 소득을 내 맘대로 살 수 없다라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음, 이게 현실이야. 그래서 이걸 보시는 뭐 삼십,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분들, 일단은 제가 봤을 때는 처음부터 아무 생각 없이 사업자를 내도 되지. 근데 그걸, 그러면 안 돼요. 내가 뭔가, 어, 경쟁력이 있어야 되고, 내가 뭔가 능력이 있어야 되고, 가치를 창출, 창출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개인소득자를 내는 겁니다. 어. 누군가 운이 좋아서 그냥 엄마 아빠가 잘 나가서 그냥 야 꼽사리 껴 깍두기 시켜줄게 해가지고 그냥 가지치기 해서 개인사업자를 내는 경우도 있겠죠. 그럼 이걸 굉장히 빨리 할 수 있습니다. 근데 그게 아니라 저 같은 경우에 저를 예를 들게요. 저는 인턴, 대학교 의대 들어가서 인턴, 전공의, 그리고 펠로우, 진료교수, 뭐 전임교수, 그 다음에 이제 페이닥터로 나섰죠. 어, 그때까지도 전혀 몰라. 제가 눈이 얘기해서 땅땅을 해서 나 수술 더럽게 잘한다. 진짜 안과 수술, 망막 수술, 백내장 진짜 더럽게 잘한다. 깔려면 깔아. 얼굴 까고 내가 이렇게까지 예민한 주제들로만 다루는데, 사실 이건 예민한 주제 아니죠. 진짜 환율, 시사, 정치, 경제, 주식 뭐 다 들어와, 의료 다 들어와 하는데 떵떵대고 살고 있죠. 어, 진짜 말 그대로 여러분이 얘기하는 진짜 top class 의사입니다. 어, 세금 이런 거 다 싫으니까 나는 페이닥터 하고 있다 이러고 있는데, 어, 그렇게까지 해서도 말 그대로 뭐 막 지르기가 아까운데, 제가 제 소비자 아마 대부분의 월급쟁이를 계속 하고 계시는 사람들, 의사분들이 저랑 약간 비슷한 생각을 갖고 소비생활에 임할 겁니다. 근데 그 발상을 딱 깨주는 게 언제였냐? 제가 이 유튜브를 하고 어, 오천만 원 기부를 하면서 스타트가 된 거예요. 오천만 원 기부를 딱 때리면서 좋아, 내가 이 유튜브로 진짜 내 능력을 검증해야 돼. 돈의 문제가 아니다. 그때 당시 의료대란이었으니까 의료대란에 대해서 내가 미래를 의료대란의 의료개혁의 끝은 어디가 되는지, 이 개폭 말고 민영화다, 이거 빌드업이 되는 과정이고 사람들이 믿질 않으니까 내가 이걸로 버는 돈을 그 돈 이상으로 아예 얹어서 미리 선기부 때리고 어, 이게 돈 벌려고 하는 게 아니다. 진짜 미래를 예측하는 거다 라고 했는데, 그러다 보니까 연말 정산이나 사업자 뭐 하여튼 뭐 그걸 내야 된대요. 사업자 등록을 내야지 뭐 세제 혜택을 받을 수 있는데 세제 혜택 별로 못 받아. 우리나라에서 기부해보시면 알겠지만 그거 백 퍼센트 그 태울 수 없습니다. 근데 어쨌든 그걸 내래. 어, 그래야 이중 기부도 하고 세금도 내고 어차피 오십 퍼센트 세금 다 토해내야 되니까 그렇게 되는 비효율이 안 생긴다. 그래서 냈는데 그때 깨달은 거야. 와, 개인 말 그대로 개인 사업자 카드 종합소득세 내는 세계가 있다는 걸 혜정이가 몰랐던, 어, 자, 근로소득세 내는 난 몰라는, 몰랐던 종합소득세 내는 세계가 있었다는 걸 그때 깨달은 거야. <laughs> 그게 언제야? 일 년 전인가? <laughs> 의사로 아무리 잘 나간다, 잘 나간다 해봤자 몰랐던 세상인 거지. 그거를 알게 되고 유튜브로 이제 개인 사업자를 하니까 유튜브가 점점 열심히 하니까 맛을 보는 거지. 야, 씨, 이거 유튜버가 의사보다 훨씬 잘 나간다. 야. 잘 나간다는 게 좀 애매한데 시간 대비 효율이 기가 막히네 진짜. 어, 이십 분짜리 올리는 영상으로 진짜 너무 돈을 구글에서 잘 주는데 이런 느낌이 드는 거예요. 막 그렇다고 하면 어마어마하게 잘 벌진 않지만 진짜 투자한 거에 대비 너무 잘 벌어. 연예인급이다 진짜. 연예인이 진짜 뭐 최상계 진짜 돈을 잘 버는 입장. 물론 이제 하이 클래스가 거기서 상위 일 퍼센트가 독식하는 세상이겠죠. 유튜브 마찬가지야. 그 밑이 유튜브야. 내가 봤을 때. 그 밑이 유튜브. 그 밑이 잘 나가는 자영업자 세계야. 어, 그 밑이 전문직입니다. 물론 전문직도 잘 나간 사람 못 나간 사람 격차가 너무 심하지만 평균이 너무 높은 것뿐이지 진짜 천상계는 이제 연예인이랑 유튜버야. 기가 막혀 진짜. 말이 안 돼. 어, 이거 믿지 않으시는 분들은 여-, 도대체 유튜버들이 얼마나 떵떵거리게 잘 사는지 찾아보시면 바로 나와. 어, 그냥 막 뭐 빌딩 부자, 뭐 보람튜브 나오면 그냥 바로 빌딩 튜브, 빌딩 부자 나오는 거잖아. 그런 느낌이라고. 어, 몰라서 얘기를 안 해서 그러는 거야. 그래서 어쨌든 그렇게 되면 제가 이 소비 생활에 도대체 어떤 차이가 있는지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일단은 어, 그냥 쉽게 설명을 할게요. 제가 월급이 백 원이야. 근데 내가 십만 원짜리 신라호텔 케이크를 사고 싶어. 아니, 그죠. 내가 월급이 백만 원인데 십만 원짜리 신라호텔 팥빙수를 먹고 싶다고 해봐요.
오십만 원짜리 뭐 패딩을 사고 싶다고 해. 굉장히 어마어마한 비용 지출입니다. 백만 원 월급인데 오십만 원짜리 패딩을 산다는 거는 오십 퍼센트를 내, 내겠다는 거죠. 근데 여기서 간과해야 될 게 있어. 내가 백만 원짜리 이제 월급을 받았다는 거는 쉽게, 그냥 쉽게 설명할게요. 세율이 오십 퍼센트라고 해. 그냥. 그러면 내가 창출한 가치는 이백만 원이었다라는 거에서 시작을 하는 거예요. 내가 이백만, 물론 세, 이거 여기서 또 따지 거실 분들은 세율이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막 얘기할 텐데 다 필요 없고, 그, 그 알아서 그렇게 하는 거고. 자, 내가 이백만 원짜리 사회적인 가치를, 퍼포먼스를 낸 거야. 어, 거기서 오십만 원에, 아니, 그러니까 오십 퍼센트 세금을 떼고 백만 원을 난 세후로 받은 거고, 거기서 십만 원짜리, 어, 신라호텔 팥빙수를 산 겁니다. 어, 거기서부터 시작을 하는 거예요. 자, 개인 사업자를 부업으로 냈어. 좋다 이거예요. 개인 사업자를 부업으로 내서, 어, 백만 원을 받았어. 매출을 백만 원 창출했다는 거야. 여기서 차이는 그거예요. 월급쟁이로는 이백만 원의 세, 가치를 창출하고 세금 내고 백만 원을 세후로 받은 거고, 개인 사업자를 부업을 냈으면 백만 원의, 어, 가치가 창출이 된 겁니다. 아직 세금 안 냈어. 세금 언제 내냐? 내년 오월, 유월에 내는 거야. 어, 그러니까 아직까지 온전하게 내 수중에 내 매출이 가치가 창출된 가치가 온 겁니다. 여기서 십만 원을 썼네. 그러면 구십만 원의, 어, 가치가 남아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거 내년에, 내년에 오십 퍼센트 세금 냅니다. 그러면 사, 내 수중엔 사십오만 원이 남고 십만 원짜리 팥빙수가 남는 거야. 그래서 총 오십오만 원어치의 가치가 있었고 쓴 거야. 아까 내가 제가 뭐라고 했죠? 이백만 원 월급쟁이는 이백만 원의 가치를 창출하고 백만 원 세금 내고 백만 원 중에, 어, 십만 원짜리 맞나요? 십만 원짜리 그 지출을 한 거예요. 어, 뭔가 차이가 있는지 아시겠나요? 이백만 원짜리 내고 이백만 원짜리 퍼포먼스를 내고, 어, 결국에는 십만 원짜리 팥빙수가 구십만 원이 남은 거고, 여기는 백만 원짜리 퍼포먼스를 내고 그러니까 사십오만 원의 내 남은 여-, 월급과, 그러니까 내가 실제 수령한 세후 연봉인 거죠. 월급, 월급과 십만 원짜리 팥빙수가 나온 거예요. 즉 오십 퍼센트 세일 들어간 거야. 어, 팥빙수를 오십 퍼센트 세일된 가격에 먹은 겁니다. 어, 약간 애매한데, 어, 애매한데, 어, 가만히 생각하면 이해하실 겁니다. 그게 차이인 거야. 도대체 이 종합소득세 내는 세계가 뭔지, 그러니까 매직인 거지. 오십 퍼센트, 그러니까 세율에 따라 다르겠지만 세율을 그냥 오십 퍼센트 그냥 심플하게, 오십 퍼센트 세율은 거의 없을 겁니다. 근데 그냥 심플하게 하는 거야. 어, 계산이 어려우니까.
거기서부터 스타트를 끊는 거야. 야, 내가 나 진짜 돈을 떵떵거리면서 쓰고 싶다. 나는 야, 내가 진짜 입에 단내 나고 팍팍한 세상이다. 어, 예를, 예를 들어서 내가 공무원이다. 팍팍한데? 겸업 금지가 안 되겠지만 그러면 뭐 가족 이름으로 사업자를 내, 내세요. 그리고 가족한테 사업자 카드를 받으세요. <laughs> 어쩔 수 없어요. 누군가 한 명은 해야 돼. 집에서 누군가 한 명은 해줘야지 그 집안에 소비 생활이 빵 뚫려. 어, 막힌 혈이 뚫린다고. 아, 진짜야. 뭐 약장수 이런 게 아니라 현실을 얘기하는 건데, 아무도 학교에서 초등학교, 중학교, 대학교, 고등학교, 뭐 대학원, 박사까지 해봐라 이런 거 알려주나? 절대 안 알려줘. 어, 왠진 몰라. <laughs> 그러니까 소비 생활에 막힌 혈을 뚫고 싶다. 나 진짜 너무 돈 쓰고 싶은데, 야, 내가 진짜 돈 좀 쓰고 싶다. 그러면 사업자 카드를 반드시 내야 되고, 그러면 여러분의 그 세상에 그 창출한 가치에 세전 가치에서 소비생활 마음껏 하고 남는 돈에서 오십 퍼센트 세금 내고 가져가는 판이다. 연락에 이래가지고 월급에서 반띵 해가지고 내고, 어, 오십 퍼센트 중에서 팍팍하게 쓰는 게 아니라 쓸 거 다 쓰고 오십 퍼센트 내고 가져가라. 근데 이게 그러면 여기서 이제 봉착을 그러다 망한 사람이 태반인데, 맞아. 어, 그게 세상에 호락호락하지 않는 거야. 그래서 제가 얘기하는 거잖아요. 전국민 유튜버 하기 운동 하라고. 결론은 똑같아. 본업하고, 어, 뭐 가족이나 와이프나 뭐, 뭐 해가지고 유튜버 하기 운동 돌입하세요. 그래서 응원해, 가족한테. 아니면 뭐 컨텐츠를 줘. 그렇게 해가지고 가족이 사업자를 냅니다. 어, 그렇게 해서 거기서 소비, 소비 생활은 거기서 하는 거야. 세전으로 시원하게 써 제끼는 거로. 어차피 세금 낼 거. 그게 차이입니다. 어, 본업에서 뭐 월급쟁이를 하던 나는 리스크를 지기 싫고 뭐 그거 알아서 하는 거고. 근데 리스크도 지기 싫으면서 사업자 카드도 내기 싫으면서 나는 떵떵거리면서 성시경 이, 이 천오백 원짜리 소주 마시는 판에 성시경 막걸리를 만 사천 원 내고 내가 내 돈 내산해서 마신다? 뭐 몽클레어 패딩을 이백만 원 주고 산다? 제가 봤을 때는 그거는 쉽지 않은 거야. 사업자 카드를 반드시 내야 돼. 어, 그리고 나서 소비 생활을 해야지. 월급쟁이 하면서 소비 생활을 하다가는 뭐 대기업 임원해서도 내가 나중에 개 털린다 진짜. 어, 절대 안 돼. 그렇게 해서는 사업자 카드를 반드시 내야 돼. 어, 하다 하다 안 되면 임대사업자라도 해야지. 어, <laughs> 모르겠어. 임대사업자 하면 사업자 카드를 날지 모르겠는데, 이거 아마 보시는 분들 중에 공감하는 사람 상당히 많을 거고, 어, 야, 씨, 저거 사업 기밀인데 저걸 깐다고 유나리가? 이러진 않겠지. 어, 이러진 않겠지만 제가 몸소 깨달은 겁니다. 아무리 월급쟁이로 잘 나가봤자, 진짜 top class라고 해봤자 결국에 한계가 있다. 왜? 세후에서 쓰는 백 퍼센트 내 소비 생활과 유튜버 사업자 카드로 해서 어차피 잔돈뿐이지만 이걸 백 퍼센트 소비를 승화시키면 세전, 어, 파이에서 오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에 소비생활을 즐기다 보면, 어, 이게 세상이 달라져. 재밌는 일화가 있어요. 재밌는 일화. 어, 이, 이거까지 이제 가면, 어, 어디까지 가냐면 시간의 소중함을 절실히 깨닫게 되는데, 이 정도 소, 이제 개인 사업자로 소비 생활을 떵떵거리면서 하고 있다라는 수준에 도달하면 더 이상 소비 생활이 재미가 없어. 성시경 씨 수준은 아마 그 최상계까지 올라간 것 같은데, 저는 이제 사업자 카드까지 들어온 거죠. 이러면 소비 생활이 재미가 없어. 어, 천사백 원짜리를 먹던 십사만 원짜리를 먹던 더 이상 거기 시발비용으로 이제 도파민이 나오지 않습니다. 어, 그냥 저는 약간 아직은 하, 학고기 때문에 가성비 정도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유니클로에서 십, 뭐 사만 원짜리 패딩을 했는데 이게 이백만 원, 삼백만 원짜리 몽클레어보다 더 따뜻하고, 따뜻하다기보다는 내가 막 김칫국물 흘려도 돼. 야, 씨, 이거 뭐 흘렸는데 유나리 뭐 갓김치 뭐 이게 김칫국이냐 이게 하면서 끌려도 전혀 지장이 없어. 누가 이렇게 하다가 우직해서 부지직해서 이제 기스가 갔는데 전혀 흥미가 없는, 이거 뭐, 야, 씨, 버리자야 이런 느낌에 되는 어떻게 보면 만족감을 느끼는 거고, 어, 그 뭐 지나가다가 야 어디 뭐, 뭐 기스 나, 야 내보자 먼지 막 묻어 비 맞아 뭐 이런 느낌인 거지. 약간 그런 거에서 만족감을 느끼는 거고, 약간 이, 이게 변태 성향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laughs> 그런 거야. 아니면 뭐 남들과 다른 소비 생활에서 만족감을 느끼는데, 문제는 제가 서울 갔을 때 두 번의 술자리를 했는데, 한 번은 이제 친구들이랑 진짜 이제 마시는데 서로 돈 내겠대. 물론 이제 십만 원 정도 된 거죠. 삼겹살집이랑 이제 맥주집 가는 거죠. 근데 서로 내겠대. 근데 웃으면서 거기서, 그리고 그 다음날 선배님이 어, 야, 소주, 야, 뭐냐, 그 순대국밥집에서 소주 한잔 더 하자. 순대국밥 하면서 제가 거기, 거기서 그 얘기를 한 거예요. 이게 진짜 재밌는 얘기긴 한데 한 편 더 찍고 싶은데 아, 그냥 찍을게요. 제가 거기서 친구들한테 얘기했어요. 야, 너무 좋다. 어, 우리가 누가 막 서로 내겠다고 막 하면서 내도 진짜 우리가 더 열심히 살아야 되는 거는 솔직히 얘기해. 별로 고맙지가 않아. 그게 난 너무 고맙다. 어, 누가 내던 별로 고맙지가 않아. 네가 내도 되고 내가 내도 되고 네가 내도 되고. 그렇다가 다음에 또 그 술자리를 했는데 또 술 막 먹다 기분 좋아. 그럼 야, 내가 낼게. 내도 부담도 없어. 어, 네가 내도 되고 내가 내도 되고 어차피 사업자 카드야. 어, 그러니까 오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이야. 어, 그러니까 그냥 개념치가 않다. 그리고 부담도 안 되고 사는 사람도 기분 안, 언짢지 않고 받는 사람도 부담도 안 되고 그러니까 더 편하게 만날 수 있고 더 긁어도 지장이 안 돼. 어, 그러니까 너무 그 마음만 받는다. 어, 고맙다. 이 더 열심히 해서 내가 더 열심히, 걔 다 나보다 돈 잘 벌거든요. <laughs> 더 열심히 할게, 더 열심히. 아, 알았어. 시원하게 한번 열심히 해보자. 다음에도 또 만났을 때도, 어, 이렇게 열심히 부담 없이, 어, 맛있는데 뭐, 하, 쟤는 맨날 돈 안 내. 이런 거 너무 짜증나서 못 만나잖아. 근데 그게 아니라 그냥 부담 없이 만나보자. 그러나 그 다음날 술자리에서 선배님이 소주국, 그러니까 순댓국이죠. 순댓국을 막 하고 제가 그 얘기를 눈치 없이 한 거예요. 술 먹으니 기분 너무 좋으니까. 선배님 너무 감사해. 근데 내가 어제 재밌는 일이 있었는데, 그래서 뭐 결론은 그거지. 순댓국밥 선배님이 사주시는데, 하, 결국 너무 이런 게 너무 좋다. 결론은 별로 고맙지가 않네요. 근데 그게 너무 감사한 상황이 되니까 선배님은 빵 터진 거예요. 야, 임마, 내가 너 지금, 어, 아무리 이게 비싸지 않다 그래도, 야, 임마, 다른 이제 후배들이랑 사주는데, 이게 고맙지가 않다는 거냐. <laughs> 그래서, 아, 고맙지. 그러니까 이 순대국밥에 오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 이게 막 부담, 어떻게 보면 부담되지 않은 건데, 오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이 중요한 게 아니라, 선배님이 지금 잠을 안 자고 새벽에 깨어서 우리한테 시간을 써주고 있다는 게 중요한 거다. 어, 사실 술 이게 얼마가, 이게 오십만 원짜리겠다, 십만 원짜리겠다, 백만 원짜리겠다, 오백만 원짜리 상관이 없다. 이제 그 수준이 아니라 시간을 쓰냐. 내가 마음에 들지 않는 사람이랑 나는 더 이상 시간을 쓰지 않아. 절대 안 써. 왜? 그 시간 쓸 시간에 에너지를 충전해서 유튜브 하면 더 많은 가치가 창출되는데 왜 내가 마음에 들지 않는 사람과 시간을 쓰냐. 그러니까 선배님이 그게 사실 정확한 현실이에요. 내가 정확한 현실. 그리고 저한테 했는 얘기가 있어요. 제가 다음에 또 만나도 별 부담 없다. 근데 그런 모임이 나중에는 진짜 그렇게 된다는 거예요. 한 열 번 만나도 술 취해가지고 열 번을 똑같은 사람이 사도 전혀 개념치 않은 모임이만 살아남게 된다. 어, 그게 현실이다. 이렇게 해서 결론은 뭐냐? 결국에는 이 소비 생활의 벽을 뚫으려면 사업자 카드를 반드시 내야 되는 거고, 종합소득세를 반드시 세팅을 해야지 과소비의 영역에 들어가는데, 문제는 그 과소비의 영역에 들어가게 되면 더 이상 소비생활로 도파민을 느낄 수가 없어. 소비생활로 행복한 거는 말 그대로 월급쟁이를 하면서 근로소득세를 내면서 아등 아, 빠듯하게 소비생활을 해야 이게 도파민이 빵빵 터지는 거지. 여기선 소, 소비생활에 어, 도파민을 못 느끼고 한 단계 더 나가서 시간의 결론의 도돌이표로 돌아가서 시간의 소중함을 절실히 깨닫게 되고, 시간을 어, 가치가 있지 않는 데서 시간을 쓰지 않아. 차라리 돈으로 메꿔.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어, 내가 시간을 못 써. 차만 못 쓴다. 그러면 돈을 메꾼다. 여기서 이 로직이 왁구가 나오는 겁니다. 어.
어려워지는 거예요. 인생이 난이도가 점점 높아지는 게 어느 순간 돈으로 만족을 살 수 없고 돈으로 만족을 줄 수도 없는 상황에 이르는 게 우리 인생사입니다. 어쩔 수 없어. 어, 근데 문제는 거기까지 일단 가야 된다. 사업자를 내야 된다. 어, 부업을 해라. 전국민 유튜브 하기 운동. 아, 빌드업하기 엄청 힘드네요. <laughs> 어쨌든 오늘 얘기한 거는 정말 소중한 얘기예요. 제가 봤을 때 정말 귀중한 얘기고 절대 안 알려준 얘기다. 아마 여러분이 강의료 어마어마하게 지불하고 멤버십 지불하면 이런 걸 알려줄까? 어, 강의료 해도 이런 꿀팁은 안 알려줄 것 같은데. 어쨌든 음, 근로소득세는 예, 분들은 정말 모르는. 유나리도 이 년 전, 삼 년, 사, 이 년 전까지, 일 년 전까지 몰랐어. 어, 그렇게 잘 나간다고 떵떵 대봤자 모른다고. 종합소득세 내는 세계에 대해서 어, 여실히 알려드렸으니 어, 고민을 좀 해보시고 어, 소비생활 진짜 나 진짜 과소비 떵떵대고 살고 싶다. 반드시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다음에 또 뵙죠.